코로나19로 조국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가 혼란스럽습니다. 미국에서도 많은 확진자가 생기면서 세계 경제에도 먹구름이 씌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이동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지역 경제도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부활절이 한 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항상 그런 것처럼 일반 사람들은 성탄절보다는 부활절에 덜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특별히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더욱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 여파는 교회까지 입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전염병을 예방하고 더 이상의 감염자가 나오지 않도록 신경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세상에 선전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단 신천지의 악영향으로 기존 교회의 피해가 있는 가운데 맞이하는 부활절은 어느 때보다 더욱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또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으로 인해서 절망과 좌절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 모두에게 부활의 빛이 비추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조국 대한민국에서 지난 주간에는 콜센터에서 일하는 분들이 코로나19에 집단으로 감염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콜센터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열악한 환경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또 그 일로는 정상적인 삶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열악한 환경에서의 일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우리가 사는 공동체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업에 귀천이 있는 것은 아니어야 하지만 좋은 근무 환경이 보장되는 일자리와 그렇지 못한 일자리가 세상에 엄연히 존재한다는 사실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거듭거듭 이야기를 하지만 열악한 환경 가운데 놓여있는 사람들은 그만큼 건강을 해치는 위험 요소들에 쉽게 노출될 수 있는 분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의 환경을 개선하는 일을 해야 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환경까지도 신경을 쓰고 기회가 있다면 도움을 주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환경을 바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사는 사람이 바뀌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먼저 바뀌어야 가능합니다. 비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는 좋은 것을 내밀어도 그것을 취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신 분이십니다. 죄인들인 우리는 도저히 우리 스스로 생각도 할 수 없고 비록 생각을 했다 해도 이룰 수 없는 그 일을 십자가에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우리에게 임할 진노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다 받으셨다는 것이고 그렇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주님이 부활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놀라운 선포를 온 천하에 하신 것입니다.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부활절을 준비하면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을 힘입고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됩시다.